아, 작정하고 떨구려고 해요? 나쁜 놈들이네.
わかってる。
이게 왜 뜨지? 아, 이게 트위치하고 연동되는구나. 저거 얘기 잘해야 되겠는데?
Round one, fight!
어? 이 새끼 무슨 필살기를 준비해왔나? 왜 무한을 포기하고 흰밴이지? 중국 애들이 그 방송 키고 하면은 렉 생긴다고 지랄을 해가지고 방송을 지금 대신 키고 있는데, 저게 트위치 연동이라 방송 킨 걸로 보여가지고 저래요.
楽しかったわ。またおいで。
아니요, 저기 전문가라는 통역하시는 분이 있어요. 연동 설정 따로 해야 될걸요? 나야 뭐 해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 설정하기엔 시간이 좀 늦은 것 같아가지고. 잘못했다. 그러니까 그때 한번 까불었어요. <clears throat> 자기네들은 madkof 무서운 거 모르겠다고 방송 끄고 한 판 뜨자고 했는데 둘 다 털렸어요. <laughs> <clears throat> 동영도 같이 기모으죠. 그냥 한 방에 끝내버리는 게 제일 좋은데, 여기에서 원래. 한방 콤보로 보내버리는 게 제일 좋은데. 쿠라가 번개 상대하기가 조금 힘들어요. 결승은 5선. 그냥 그 장갑차 먼저 아머 까고 같이 마다머. 하지만 아머 경험은 동영이 더 많다는 거. 상황이 안 나와서 그렇지 솔직히 아머 맞짱 까면은 이기기 힘들어요. 경험 별로 없으면은. 중국 애들이 지금 한국 애한테 유일하게 밀리는 이유가 그건데, 아머 싸움을 전혀 안 해본 상황이어가지고 마다머 까면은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잘 몰라요, 얘네들이. 근데 도망은 잘 가. 무한맨인데 지난번에 7대 떡 당하고 나서 그냥 린하고 전훈이 안 통한다는 걸 알았나 봐요, 얘가. 그때도 린 전훈 막 돌아가면서 했는데 전훈은 몇 번 쳐맞더니 아예 안 꺼내고 린은 계속 잡히니까 그 다음부터는 아예 안 해요. 얘 그리고 장갑차 소금회장님이랑 할 때도 린 안 해요. 근데 요번에 무한 써가지고 이겼다던데, 소금회장님한테. 현역 때 경험을 떠나가지고 원래 린이 무한 하나 보고 쓰는 캐릭터이기 때문에. 아이고, 실수했다. 피해 없이 무난하게 나옵니다. 근데 지금 장갑차가 들고 나온 베니마루가 마리를 잡으려고 갖고 나온 거기 때문에 베니마루한테만 안 말리면 돼요. 공공 베니마루가 기본기가 판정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 할만해요, 웬만해가지고. 약발 반격기 노렸는데 약발 안 내미죠? 아이고야, 마리를 빨리 잡겠다는. 아, 이거 지면 위험한데?
쿨라 비껴치기 한번 가자. 비껴치기 대공 한번 가자. 아, 이놈 알고 안 뛰네 아예. 기 못 모으게 해야 돼요 이거. 대공을 친다고? 번개킥으로? 괜히 점프 강발은 쿨라로 엎어치기 힘들어요. 판정이 더러워가지고. 잘했다. 그냥 말리지만 않으면 이길 수 있어요 이거. 대공 스트만 안 맞으면 된다. 기 모았어요. 이제 암흑가로 오지? 아, 안 좋아. 아이고. 내가 생각했을 때는 쿨라 2번 넣고 마리 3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건.
わかってる。
바로 바꾸죠. 이거 봐, 저 새끼 베니마루가 마리 잡으려고 고른 거라니까. 거리가 아까웠다. 오케이, 도발 좋고. 스트라이커 낭비. 끝내려고 불렀어요 이거. 장풍 쏘면 리필할 거예요. 그러니까 장풍 안 쏘지. 아, 끝까지 안 부른다. 저 좀 부를만 했는데 방금 건. 가능하면은 쿵이 번개까지 쌈 싸먹는 게 좋아요.
아이고, 때리네. 와, 저 못 때릴 줄 알고 저렇게 한 건데. <laughs> 이거 몰라요, 얘. 알면 저거 안 해요. 최번개가 유일한 약점이 저거예요. 구석에서 초필 봉황각 쓰거나 저 선풍비연자돌인가 하여튼 저 대공 쓰면은 착지 delay가 있어가지고 낙법 스트라이크를 무조건 맞아요. 저 몰라요, 저거 쟤네. 알면 저걸 쓰면 안 되지. 1kill 또 했어요. <laughs> 경제 성공. 중국 애들이 아직 그 공공 노하우는 모르는 게 좀 많아가지고 한국 쪽에서 이해 안 가는 플레이를 좀 많이 해요. 이건 솔직히 괜히 암호가 안 무서워. 세게 때리질 못하거든. 아, 이거 실수했다. 이거 불마형 게임하러 갔나? 이게 전적으로 유리해요, 지금 마리가. 지금 얘 딴에는 마리 잡으려고 베니 한 것 같은데, 그렇다고 베니가 마리한테 절대적으로 유리한 게 아니라, 뭐 했다고 벌써 기가 두 칸 반이 모였어. 가지 말고 그냥 암호까지? 이제 암호 까요. 꿈도 희망도 없어졌어, 이제. 꿈도 희망도 없어, 이거는. 꿈도 희망도 없어요. <laughs> 이게 옛날부터 동형 주특기, 암호 까고 쎄싸고 같이 가는 거.
아, 지금 잠깐 내렸다가 다시
전설형은 솔로예요.
뭐 하는 거야?
지금 매드클랜 멤버 중에서 결혼한 거 저기 불마형밖에 없어요. 내가 봤을 땐 이거 무난하게 이길 것 같다. 아, 떡구형은 그 초기 매드클랜이 원래 처음부터 매드클랜이 아니고 리얼매드라는 팀이었는데, 그때 떡구형하고 떡구형하고 그 형님 한 명 더 있었는데 그때 리얼매드였고, 그 후에 그 떡구형이 나가면서 매드클랜으로 이름을 바꾼 거예요. 그래도 원년 멤버라고 하는데 떡구형도 결혼했죠. 아니에요. 저기 매드클랜 멤버에 비하면 허접이에요, 허접. 아니에요. 00 때 매드클랜 우승을 못하게 방해를 했던 그 에스카요, 에스카.
매드클랜이 우리 때문에 두 번 우승 못했어요. 제일 큰 대회 한 번 하고.
아마
저 매드 아니니까. 왜 맞잖아. 리얼 매드 때 떡구형 있었고 떡구형 나가고 나서 매드클랜으로 바꾼 거 아니야? 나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? 그 전에 리얼 매드 아니었어?
아,
도망 못 가죠.
이게
지금 동네형 입장에선 번개를 무조건 죽여버려야 돼요. 번개 같은 번개, 베니마루는 번개보다 훨씬 쉬워가지고 그놈 얘기는 하지 마세요. <laughs> 박수호 얘기는 하지 마세요. <laughs> 개인적으로 별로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그놈하고. 나는 98 때 배틀을 뛰는 둥 마는 둥 해가지고 몰랐어. 그리고 99 때도 매드클랜을 대회에서 만난 적은 있는데 <laughs> 매드클랜이었는지 매드기어였는지 모르는 거예요. 아, 그때 그러면은 연준이 형하고 동욱이 형이 딴 팀이었구나, 99 때. 아, 진혁이 형, 맞아, 맞아. 진혁이 형 이름이 기억이 안 났었다. 이겼네? 꿈도 희망도 없네, 또. 장갑차 또 꿈도 희망도 없네. 얘기하는 사이에 장갑차는 꿈도 희망도 없어지고. 이제 마지막. <laughs> 야, 진짜 저 스트라이커 부르는 가불로 부르는 타이밍이 되게 야비했어요, 방금 전에. 시간 없고 상대 조바심 나니까 이제 공격 올 때쯤에 가불로 스트라이커 부르는 거 봐.